화성시는 지난 칠월 이십칠일 수원대학교에서 이천십오 화성시 영어캠프 입학식을 열고 본격적인 삼 주간의 영어캠프를 시작했습니다. 이날 입학식에는 캠프 참가 학생 및 학부모 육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 입학식은 개회사와 축사, 환영사에 이어 학생 대표 선서, 캠프 생활 안내 및 질의응답 등의 순으로 꾸며졌습니다. 이번 이천십오 화성시 영어캠프는 칠월 이십칠일부터 팔월 십사일까지 수원대학교 국제어학원에서 삼 주간의 합숙으로 진행되며 관내 초등학교 삼 학년부터 육 학년 학생 이백오십 명을 대상으로 원어민 교수와 읽기, 쓰기, 말하기, 듣기 주제별 수업과 원어 연극, 스포츠 등 놀이와 병행한 다양한 학습 프로그램이 실시됩니다.
화성 영어 캠프가 십팔 회째를 맞이해서 오늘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. 우리 화성 캠프는 우리 화성시 거주하고 있는 어린애들을 위해서 저 해외 연수, 어학연수를 가는 것 이상의 그런 효과를 내기 위해서 우리 학교에 재직하고 있는 훌륭하신 원어민 선생님들을 모시고 삼 주 동안 영어를 외국어가 아닌 second language로서 애들이 이 영어 공부에 할 수 있도록 삼 주간의 프로그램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
특히 화성시는 참가 학생 중 저소득층 자녀들에 대해서는 참가비를 전액 보조하기도 했습니다. 화성시 영어캠프는 사교육비 부담을 줄이고 학생들의 영어 학습 동기를 부여하기 위해 지난 이천사 년 시작됐으며 지난해까지 모두 삼천사백칠십일 명이 수료했습니다.